미세먼지 도시대기 측정소의 측정구가 지나치게 높아 실제 지상의 미세먼지 농도와 차이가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 이에 환경부는 지침을 개정해 측정구의 적정 높이를 지키도록 하고 최대 높이를 에서로 낮췄다. 1. 서울 서대문구 도시대기 측정소에서 직원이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미세먼지 측정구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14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환경부는 측정소 10곳을 대상으로 지상의 미세먼지 농도와 비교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고 밝혔다. 조사는 측정구 높이가 를 넘는 서울 5곳, 경기 1곳, 부산, 울산, 대구, 경남 1곳씩을 대상으로 지난해 11월부터 12월 말까지 진행했다. 분석 결과 10곳 중 7곳에서 대기 측정소보다 지상의 미세먼지 농도가 더 높게 나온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측정구 높이가로 가장 높은 서울 서대문구 측정소에서 차이가 제일 컸는데 측정소에서는 미세먼지 지수가인 반면 지상에서는 로 측정돼의 차이를 보였다. 대구 수성구 측정소는 높이의 측정구에서 2 나왔지만 지상에서는 로 분석돼의 차이를 보였고 측정구 높이가인 부산 기장군 측정소는 지상에 비해 차이를 보였다. 측정 차이가 있어 미세먼지 예보 기준까지 달라지는 경우도 있었다. 경기 군포시 측정소의 경우 지난해 12월 24일 측정소는 로 예보 기준으로 보통이었으나 지상에서의 농도는 로 나쁨 구간에 있었다. 서울시 강동구월 28일와 용산구월 15일 측정소의 농도는 각각 로 예보 기준으로 보통이었으나 지상에서의 농도는 각각 로 나쁨 구간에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다. 미세먼지 측정구가 지나치게 높아 측정치가 시민들이 느끼는 체감오염도가 차이가 있다는 지적은 지난해 10월 환경부 국감에서 제기됐다. 지적을 제기한 송옥주 의원은 일부 시점의 경우 정부 측정치는 예보 기준으로 보통이거나 환경 기준을 만족한 반면 시민들은 나쁘거나 환경 기준을 초과한 공기를 마셔왔다고 볼 수 있다고 밝혔다. 일반적으로 고도가 올라갈수록 확산이 잘 되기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는 떨어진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이다. 하지만 정부가 도시대기 측정소와 지상의 농도를 비교 분석해 그 차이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현행 대기 오염 측정망 설치, 운영 지침에 따르면 측정구의 높이는 원칙적으로 사람이 생활하고 호흡하는 높이인에서 사이로 하도록 되어 있다. 불가피한 경우 외부 조건에 최대한 영향이 적은 곳을 택해 높이를 조정할 수 있지만 최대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전국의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도시대기 측정소 총이 164개 중 설치 지침의 원칙인 규정을 지킨 곳은 46곳으로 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국 측정소의 측정구 높이는 평균으로 아파트 6층 높이에서 측정해왔던 셈이다.
환경부는 측정구 높이 문제를 개선하고자 대기오염 측정망 설치 운영 지침을 지난 10일 개정했다. 개정된 지침에 따라 도시대기 측정소의 측정구는 원칙적으로를 유지하되 불가피한 경우라도 보다 높아서는 안 되고 사이라도 예외 요건을 만족해야 한다. 이에 따라 높이가를 넘는 기존 측정소 20곳은 단계적인 이전을 추진하고 신규 측정소는 규정에 맞게 설치할 계획이다. 허동곤 환경부 대기정책과장은 관련 지침을 개정한 만큼 를 초과하는 측정소는 단계적으로 이전해 체감오염도와의 차이를 최대한 줄이도록 하겠다고 밝혔다.